제주도입니다. 제주도.
우!
제주 아일랜드 치유의 섬, 치유의
치유의 섬.
Welcome to 제주 Island.
예.
올 때 비행기가 연발했어요. 한 10분?
10분.
네. 근데 일단 저희가 지금은 어디 쪽으로 가고 있죠?
서귀포 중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중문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바다는 내일이나 모레 보여드리기도 하고, 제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 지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제주도입니다. 제주도. 이거 너무 가까이. 조금 있으면
그렇죠? 저는 좀 느껴지던데요.
네, 근데 전 제주도라 그래서 오면은 뭐가 다를 줄 알았더니 우리 집 가는 길이랑 비슷하네. 뭐 시골길이라서 그런가? 제주도가 시골은 아니죠?
아, 그럼요.
여기가 중문을 가는 길입니다. 도착하자마자 저희가 뭘 먹으러 가냐면 제주 흑돼지를 먹으러 갑니다.
시속 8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
흑돼지.
11.3km 남았습니다.
<laughs>
흑돼지, 그쵸? 맛있겠죠?
최고죠.
그렇죠? 여기 제주의 하늘은 지금 굉장히 아주 맑습니다. 그리고 네, 온도는 27도.
구름은 조금 있네요. 그죠?
그리고 사실 며칠 동안 비가 올까봐 제가 참 오랜만에 한 5년 만에, 3년 만에 오는 건데, 네, 비가 오지 마라, 비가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비나이다, 비나이다.
노심초사하셨죠? 아,
그랬더니 정말 저희가 있는 일주일 동안은 비가 안 온다고 하더군요.
비가. 그렇습니다.
비가 안 오고 정말 이철규 씨 오셨네요. 날씨 좋고 멤버 좋고 좋은 여행 되세요. 멤버래야 뭐 남편하고 저하고 달랑 둘인데요 뭐.
정예 멤버죠?
그렇죠?
네.
근데 제가 낮에 좀 넘어져 갖고 무릎이 까졌지만 여기 소길, 여기 운전면허 시험장이 또 왼쪽에 있다네요.
<laughs> 그러네요.
네, 바닷가가 보여요. 여러분들을 보여드릴 텐데
이제 여기 한라산 중이 제주도 산을 이제 쭉 해도 좀, 근데 조금 경치가 다르지 않아요?
경치는 뭐 하늘은 다 파랗고 아스팔트 깔려 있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건 그래요.
그렇죠. 여기가 중문, 오른쪽으로 가면 애월, 납읍.
그렇죠. 애월.
오늘하고 내일은 저희가 어디서 자죠?
서귀포 옆에 있는, 예, 무슨 우리 펜션에서, 예,
아, 서귀포 옆에 있는 곳에서 어디에서 자고, 그쵸. 내일하고 모레, 아, 그 다음에 글피하고, 아니지. 오늘은 그렇고, 모레하고 글피는 또 애월 쪽에서 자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수요일, 목요일도 애월에서 자고, 금요일에는 올라갑니다. 정말 6박 7일, 꿈 같은 시간을 보내고 오려고 합니다.
금요일은 경기도 광주에서 자죠?
그렇죠.
아, 네, 그렇습니다.
그 치유의 섬. 제주도는 뭐 치유의 섬이라니까, 암이 조금 한 조금이라도 더 줄어들기를 원하면서 저희가 즐거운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아, 모든 거를 잊고 스트레스 날려버리고 힐링을 하고, 그죠?
네. 네.
네.
네. 여기 딱 어울리는 노래가 하나 있네요.
뭐죠?
네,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간다면 좋겠네.
그렇죠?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그리고 오늘 같은 밤.
잠은 안 오고. 맞나요?
네, 그만. 네.
<laughs>
어리목. 이쪽으로 가면 어리목이래요. 어리목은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지만.
어리어리하죠.
그렇죠. 바닷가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바닷가는 안 보이고.
저희가 도착할 때쯤 되면 이제 바다가 보이겠죠?
네.
네.
카미나 부리나, 불아나?
무슨 그 공연 제목이랍니다. 제주도.
네, 그렇군요.
시속 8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
여기는 그래도 제주도는 시속 80km네요.
7.3km 남았습니다.
우리 서울은 50km인데, 그죠? 여기가 봉성.
그건 시내에서 그렇고요.
아, 드디어 저쪽에 좀 넓은 데가 보여요. 보여드릴게요. 제주도에 산도 보이고, 그죠? 너무 빠르죠? 머리가 아프실 것 같아. 그리고 여기는 중문이고 오른쪽엔 어음, 봉성. 중문까지 한 30분 걸린다 그러죠?
그쯤 걸리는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이제 20분만 있으면 되는데, 마침 또 지금 가는 식당에서 서울에서 오신, 제가 아마 작은별 부부의 영상을 보셨으면 알지 모르지만, 남편이 아프다 그랬을 때 엉엉 울어주던 동생 중에 한 명이 오늘 왔다 그러더라고. 어저께 왔죠? 어저께 왔다가 내일 올라가는데 꼭 같이 저녁을 먹자. 아, 귤이다.
<laughs>
저희가 주차비가 비싸서 오늘은 저희 사돈이 근처에 사세요. 김포공항. 거기다가 차를 놔두고 지하철을 타고 김포공항으로 와서 점심을 냉면을 먹고 그다음에 커피를 마시고 그리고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를 왔습니다. 오늘은 그냥 바다는 못 보여드릴 것 같고요. 제가 내일은 안 되고 월요일이나 화요일쯤 해서 제가 바다와 맛있는 것과 좋은 풍경, 그렇죠?
그렇죠.
그런 풍경을 저희가 힐링하러 왔는데 같이 힐링하시자고 저희가 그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도 구간 단속 기간이 구간이 엄청 기네요.
아, 그래요?
예. 야.
그냥 좋은 것만 먹고, 누구나 그렇겠지만 좋은 것만 먹고 좋은 것만 듣고 좋은 곳을 가서 좋은 사람을 만나면 좋은 기운이 몸에 들어와서 나쁜 것은 다 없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건물들이 낮은 게 많아서 진짜로 서울이랑 경기도하고는 좀 다르긴 하네요. 그쵸?
그렇죠. 그 landscape라고 그러죠. 이렇게 조경이나 이 경치가 많이 다르죠.
네, 조경이나 그런 게 좀 다르고, 네,
또 나무가 다르고
네,
역시 남쪽 최남단 다르죠.
네, 맞아요.
나무 종류도 다르고.
네. 이제 중문대정, 여긴 왼쪽은 화전마을이라 하네요. 저기 보면 저 끝에가 바다인 것 같기도 해요. 그쵸?
시속 80km
그렇죠. 지금
뭐,
구간 단속 중입니다.
뭐야 제주도를 제주 공항에서부터
3.3km 남았습니다.
네.
서귀포 쪽으로 지금 종주를 하는 거죠. 관통을 해서 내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제주도는 계속 가면 뺑글뺑글 돌아간다면서요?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 옆에 그 해안도로처럼 돌아가면 그렇다고.
제자리로 온다고. 네. 네, 네. 네, 네.
하긴 뭐 섬이니까.
네.
예.
아무튼 제주도 6박 7일 동안 맛있는 거 먹고 좋은 거 보고 좋은 곳으로 가서 좋은 힐링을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께 좋은 풍경과 함께 또 즐거운 이야기도 또 재미있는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그러면 오늘은 이만 신고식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